김대호의 중개사티비 이천이십일 년 삼십이 회 공인중개사시험 부동산학개론 십팔 번 문제를 풉니다. 자, 십팔 번은 주택담보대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주택담보대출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부동산학개론은 학문이 아닙니다. 시사 상식 문제입니다. 항상 어떤 시사적인 용어에 대해서 반드시 관심을 기울이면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관심을 기울이지 않을 때는 이 십팔 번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용어에 관련된 문제가 나오니까 아주 어렵습니다. 관심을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동산학개론은 학문이 아니다. 시사 상식 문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관심을 기울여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은행에 돈을 빌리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다 하나는 자, 자산을 가지고 부동산 또는 아파트, 주택을 가지고 그 주택을 담보로 대출받는 것을 주택담보대출이라 그럽니다. 담보대출이라 그러죠. 담보가 있어야 돈을 빌려주는 게 근저당권 아닙니까? 그래서 담보대출이 엘티브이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내가 직업이 좋아서 그 공무원이라든가 금융권에 다닌다든가 대기업에 다닌다든가, 그래서 직업이 좋아서 항상 수입이 일정한 직업을 가지고 있어서 금융권 대출하는 사람한테 신용이 높은 사람은 신용으로 돈을 빌려주는 자, 신용대출이 있습니다. 자, 신용대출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예전에는 이자를 꼬박꼬박 낼 수 있는 기준만 잡았어요. 자, 이자를 잘 낼 수 있는 기준, 이걸 DTI라 그럽니다. 총부채 상환 비율. 이 사람은 이자를 꼬박꼬박 잘 낼 수 있다. 직업이 좋으니까 소득이 일정하다. 이래서 이자에 대한 기준을 정하는 것을 DTI, 총부채 상환 비율로 신용대출이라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자, 문재인 정부 이후에는 이자를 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원금을 갚을 능력까지 보겠다 이겁니다. 똑같은 신용대출이에요. 신용대출에 조그맣게 DTI, 총부채 상환 비율이 하나가 있고 이자 낼 수 있는 기준이 있고, 이제는 이자 플러스 뭐까지 보겠다. 원금 상환 능력까지 보겠다. 그것을 원리금이라 그럽니다. 원금과 이자 상환 능력을 보겠다. 신용대출에서 이제 원금 상환 능력도 보겠다는 거죠. 당연히 이자 상환 능력도 보는 거고, 그래서 더 소득이 더 안정적이고 더 건실한 자에게 대출을 해주는 방식을 신용대출 중에서 디티아이에서 좀 더 세분되게 원금까지 상환하는 비율을 보겠다 해서 DSR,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라고 지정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단순히 DTI, 이자만 내는 능력으로 돈을 빌려주는 게 아니라 원금 상환 능력도 보겠다 해서 지금은 DSR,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로 해서 신용대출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더 깐깐해졌다 이거죠. 신용대출이. 자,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라는 단어가 있다는 거 디에스알이라 그럽니다. 디티아이나 디에스알은 똑같이 소득을 기준으로 신용대출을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산을 기준으로 하는 게 담보대출 LTV, 그 다음에 이자를 낼 수 있는 능력을 DTI, 총부채 상환 비율, 그 다음에 원금과 이자, 원리금을 전체를 보겠다는 것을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이라 그럽니다.
담보대출은 엘티브이가 하나가 있고 신용대출은 DTI와 DSR이 있다는 거, 이 세 가지가 있다는 것이 시사상식 문제입니다. 자, 주택담보대출 크게, 자, 주택담보대출을 뭐라 한다? 엘티브이라 그럽니다. 부동산 담보를 제시해서 돈을 빌리는 전형적인 근저당 담보 물권을 말하죠. 엘티브이라 그럽니다. 자, 그러면 이 용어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가 주택담보대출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시사 문제죠. 자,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어렵죠. 벌써 엘티브이가 뭔지, DTI가 뭔지, 디에스알이 뭔지 나는 처음 들었다. 그러면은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결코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 부동산 개론이 점수가 안 나온다. 그러면 내가 자, 사회적으로 사람들하고 이야기할 거리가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람들하고 공감대. 그럼 어떻게 일 층 부동산을 하겠습니까? 일 층 부동산 사무실은 여러 부류의 직업이 있는 사람들이 부동산을 투자하려고 또는 부동산을 팔려고 사람들이 손님이 내방하는데 다양한 그 직종에 있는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섞을 수 있는 상식적인 수준을 물어보겠다. 이게 부동산 개론에 대한 문제 하나의 초점입니다. 자, 부동산학 개론은 자, 여러 사람을 상대할 수 있는 소양을 물어보겠다는 겁니다. 자, 주택담보대출이 부동산 중개업자에게 얼마나 많이 말이 통용이 됩니까? 주택담보대출에 관한 기본적인 상식이 있어야 손님을 응대할 게 아닙니까? 자, 주택담보대출은 크게 몇 가지? 세 가지가 있다. 자, 담보를 제출하는 방법을 엘티브이라 그럽니다. 담보대출이라 그러죠. 순수 주택담보 엘티브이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신용대출이 이자를 낼 수 있는 능력만 보겠다. DTI라 그럽니다. 총부채 상환 비율. 근데 문재인 정부에 들어서 최근에 이제 원금을 낼 수 있는 능력까지 보겠다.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이라 그럽니다. 디티아이와 디에스알은 똑같이 신용대출의 하나의 일종이다. 더 깐깐하게 보겠다는 것이 원금 능력까지 보겠다 해서 최근에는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자, 자, 신용대출의 하나의 기준을 삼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 들어갑니다. 담보인정 비율, 이게 엘티브이죠. 자, 주택담보입니다. 담보인정 비율은 주택담보대출 할 때 주택담보대출 취급 시 담보가치에 대해서 돈을 빌려준 거죠. 아파트 매매 금액에 따라서 돈을 빌려준 거 아닙니까? 담보가치에 대한 취급, 대출 취급 가능 금액의 비율을 말한다. 당연히 맞는 거죠. 다 뭐뭇에 대한 뭐뭇의 비율이다. 그것은 항상 앞에가 분모가 나옵니다. 담보가치분의 매매 금액분의 빌려줄 차익 금액의 비율을 말합니다. 자, 담보가치분의 자, 대출 금액을 담보가치에 대한 취급, 대출 취급 가능 금액의 비율을 말한다. 뭐뭇에 대한 뭐뭇의 비율이다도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항상 분모가 먼저 나옵니다. 분모, 담보가치에 대한 대출 취급 가능 금액의 비율을 말한다. 그래서 대출 취급 가능 금액, 차입금이죠. 차입금을 뭘로 나눈다? 매매 금액으로, 담보가치로 나누면 담보 인정 비율이 나옵니다. 분모분의 분자니까 분자 나누기 분모죠. 항상 뭐뭇에 대한 뭐뭇의 비율이다. 그러면 뭘 먼저 나온다? 분모를 먼저 나옵니다. 분모, 큰 분모를 먼저, 큰 바다, 아주 큰 모집단이 먼저 한글로 나와야 됩니다. 뭐뭇에 대한 뭐뭇의 비율로 한다. 이걸 절대 놓치면 안 돼요. 부동산학개론에서 아주 자주 나오는 한글 문제입니다. 자, 항상 몇 분의 몇 분모를, 분모식으로 나올 때는 이걸 한글로 풀 때는 뭘 먼저 말한다? 분모를 먼저 말합니다. 그래서 담보가치에 대한 뭐뭇에 대한 뭐뭇의 비율이다. 그러면 항상 뭐뭇에 대한 것은 분모를 말합니다. 담보가치에 대한 대출 취급 가능 금액의 비율을 말한다. 그래서 담보가치, 자, 매매 금액분의 차입금을 말한다. 매매 금액분의 차입금, 담보액분의 차입금을 말합니다. 그래서 담보인정 비율은 주택담보대출 취급 시 담보가치에 대한 대출 취급 가능 금액의 비율을 말한다. 맞는 말이죠. 이 번 총부채 상환 비율 DTI죠. 총부채 상환 비율은 이자에 대한 능력을 보겠다는 거죠. 차주의 소득을 중심으로, 신용대출 일종이죠. 차주의 고정된 소득을 중심으로 대출 규모를 결정하는 기준입니다. 하나의 소득 신용대출의 일종이죠. 이자를 낼 수 있는, 연 이자를 낼 수 있는 기준을 보겠다는 겁니다. 차주의 소득을 중심으로 대출 규모를 결정하는 기준이다. 맞는 문제입니다. 자, 삼 번 담보인정 비율이나 총부채 상환 비율, 엘티브이나 DTI에 대한 구체적인 기준은 한국은행장이 정하는 기준에 의한다. 한국은행장이 아니고 한국은행 총재가 정하는 게 아니고 금융감독원에서 정합니다. 담보인정 비율이 더 높으면 대출을 많이 해주겠다는 거죠. 또 총부채 상환 비율을 칠십 퍼센트로 하겠다. 그러면은 더 대출을 많이 해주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담보인정 비율을 오십 퍼센트로 낮춘다. 그러면 대출을 안 해주겠다는 거죠. 주택 대비 오십 퍼센트만 대출해준다는 거니까 총부채 상환 비율도 낮춘다. 그러면 소득 대비 낮게 대출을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비율이 낮으면 대출을 억제하는 거고 비율이 높으면 대출을 많이 해준다는 말입니다. 대출을 완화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담보인정 비율과 총부채 상환 비율에 대한 구체적인 기준은 한국은행장이 정하는 게 아니라 금융감독원장이 정합니다. 금융감독원이 정한다. 정답은 삼 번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주택담보대출에 관한 설명 틀린 거, 담보인정 비율과 총부채 상환 비율에 대한 구체적인 기준은 금융감독원이 정하지 한국은행 총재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정답은 삼 번으로 갑니다. 자, 사 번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이라고 그러죠. 이 원리금은 원금을 내는 비용도 추가하는 거죠. 그래서 차주의 총금융부채 상환 부담을 판단하기 위하여 산정하는 차주의 연간 소득 대비, 이것도 소득을 중심으로 대출하는 신용대출 일종입니다. 연간 소득 대비 연간 금융부채 원리금 상환액의 비율을 말한다. 뭐뭇에 대한 뭐뭇의 비율을 말한다. 항상 소득분의 소득분의 원리금 상환액의 비율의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말합니다. 그래서 디에스알은 원리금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자만 나오면 안 돼요. 원금 플러스 이자 상환액을 같이 보겠다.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입니다. 그러니까 디에스알과 디티아이는 똑같이 신용대출로서 소득을 기준으로 결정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더 깐깐하게 뭐까지 상환 능력을 보겠다. 원금 상환 능력도 보겠다는 게 디에스알입니다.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까지 보겠다. 연간 소득 대비 연간 금융부채 원리금 상환액의 비율을 말한다. 이게 맞는 말이죠. 자, 오 번 변동금리. 변동금리는 담보대출과 이렇게 DTI, DSR 이게 다 변동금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변동금리 주택담보대출은 이자율 변동으로 인한 위험을 자, 빌리는 사람에게, 차주에게 전가하는 방식이죠. 자, 변동금리는 금리가 높아지면 이자도 더 높게 매기죠. 그래서 변동금리는 주택담보대출은 이자율 변동으로 인한 위험을 누구에게 전가한다? 빌리는 사람에게 전가합니다. 차주에게 전가하는 방식으로 금융기관의 이자율 변동 위험을 줄일 수 있다. 은행 입장에서는, 은행 입장에서는 위험을 줄일 수가 있죠. 그래서 변동금리를 더 선호합니다. 변동금리는 우리가 말하는 엘티브이라든가 DTI, DSR, 이게 담보대출에 관련된 것은 전부 변동금리로 조성되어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십팔 번에 주택담보대출에 관한 설명 틀린 거, 담보인정 비율과 총부채 상환 비율이 높으면 대출을 완화해 주는 거고, 자, 경기를 활성화시키는 거고, 담보인정 비율과 총부채 비율을 낮추면은 대출을 억제하기 때문에, 자, 대출, 그 경기를 억제하는 거죠. 경기를 규제하는 정책입니다. 경기를, 부동산 경기를 규제하는 정책이 담보인정 비율과 총부채 상환 비율을 낮추는 겁니다. 비율이 낮추면 대출이 억제되는 거예요. 자, 이런 대출 비율, 총부채 상환 비율과 담보인정 비율에 대한 구체적인 기준은 누가 정하냐? 한국은행이 정하는 게 아니라 금융감독에서 정한다는 거 참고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담보인정 비율과 총부채 상환 비율에 대한 구체적인 기준은 한국은행장이 정한다. 이게 틀렸죠. 금융감독원이 정한다로 가셔야 됩니다. 십팔 번의 정답은 삼 번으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